형 요즘 가죽 자켓 되게 자주 입으시는 것 같은데요?
아, 가죽 자켓, 그치. 요즘 날씨도 좋은데, 근데 또 가죽 자켓은 가죽 자켓만의 멋이 좀 있는 것 같아. 그냥 멋있어. 어, 솔직히 가죽 자켓이 어떤 사람들한테 되게 어려운 품목이라고 생각이 들거든. 왜냐면은 에이투 자켓이나 뭐 이제 밀리터리 가죽 자켓들도 있고, 또 이제 루이스 레더를 시작으로 했던 여러 가지 이제 오리지널 가죽 자켓들도 있잖아. 다 이삼백만 원대가 훨씬 넘어간단 말이야. 그리고 뭔가 좀 빡세게 입어야 될 것 같고 러프하고 되게 남성스러운 느낌들이 있다 보니까 뭔가 이 가죽 자켓을 입문하는 것 자체의 허들이 너무 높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렇다고 해서 나는 가죽 자켓의 이 매력이 시간과 같이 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레자, 뭐 비건 레더, 가죽 맛 나는 자켓을 또 좋아하진 않아. 물론 그걸 입는 사람들한테 뭐라 하는 건 아니야. 그리고 여러 가지 환경 문제들도 있다 보니까 충분히 그 맛을 내면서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하는 거는 충분히 존중하고 나도 이해는 하지만, 그래도 약간 나는 가죽 자켓을 구매할 때 난 소위 말해서 이렇게 얘기하거든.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내 아들이 나중에 이 스무 살 돼서 내 가죽 자켓을 입었으면 좋겠다. 당연히 좋은 소재, 좋은 메이킹과 뭐 트렌드에 너무 휘둘리지 않는 디자인이 같이 묻어있을 때 그 가죽 자켓이 가치가 생긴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입어지는 방식에 따라서 aging 되는 이것까지 다 포함되었을 때 다 낡았는데도 너무 멋있는 그런 가죽 자켓들 있잖아. 그런 것들이 된다고 보거든. 그래가지고 그런 기준에서 이 intheraw 가죽 자켓은 나한테는 굉장히 합격점이었어. Italian vegetable leather를 사용을 했고, 양가죽 자체가 다른 소가죽이나 말가죽에 비해서 훨씬 라이트하고 입었을 때부터 실루엣에 대한 걱정이나 불편함을 그렇게까지 막 느끼지 않는 그런 친구인데, 실제로 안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감성을 더하기 위해서 면 원단을 사용했고, 소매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제품들하고 마찰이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viscose rayon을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좀 부드럽게 완성이 되어 있단 말이야. 뭐 이런 것만 봐도 어 이거는 잘 만든 가죽 자켓이야. 립 조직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대로 살려놔서 나는 이 립도 마음에 들었었어. 아, 여기만 보면 뭔가 조금 약간 밀리터리 가죽 자켓 같은 느낌도 좀 있고, 그리고 여기 이 디자인만 보면은 뭔가 이 하이 넥 디자인 자체도 유니크한데 그렇다고 해서 트렌드에 너무 좌지우지되는 디자인이라고는 생각을 안 해. 익히 알고 있는 오리지널 디자인에서는 좀 많이 벗어나 있지만 전체적인 느낌 자체는 그런 느낌하고 굉장히 유사해서 멋있게 입겠다. 까만색 가죽 자켓 하나 필요했는데 잘 나왔다. 오히려 카라가 일반적으로 딱 접혀져 있는 corsair 디자인이나 에이투 디자인에서 파생된 디자인보다는 이게 더 유니크하지 않나? 진짜 제일 자주 입는 것 같아. 아, 제가 깜빡한 게 하나 있네요. 스타일링 관련된 얘기인데, 아 요즘 스타일링 관련된 얘기도 같이 좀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되게 편집자님이 많이 얘기를 해가지고 좀 설명을 하자면, 오늘은 일단은 어, 액세서리는 조금 과감하게 착용을 하였습니다. 늘 과감하게 착용을 하지만 전체 다 노스웍스의 제품들이고, 그리고 여기는 결혼 반지랑 커플링, 그 다음에 뭐 시계 같은 경우에는 워치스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좀 있었는데, 여기가 해시원더인가? 이렇게 슬로우 새드 클럽에서 하고 있는 그런 이제 가죽이랑 뭐 여성복들도 좀 하더라고요. 그런 브랜드의 제품이고, 그리고 이제 가죽 자켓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intheraw 이너의 셔츠 같은 경우에는 아 비운의 명작이죠. 슬릭앤이지에서 이제 작년에 일본 원단을 사용했었던 스트라이프 패턴의 셔츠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에스에스 때 다시 한번 굉장히 매력적인 패턴이랑 같이 돌아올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팬츠는 이제 더 이상 나오지 않는 우디 팬츠 블랙 입니다. 이게 작년을 기점으로 이제 모두 다 원단을 소진하였기 때문에 더 이상 나오지 않는 친구인데, 라이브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슬릭앤이지를 통해서 진짜 궁극의 청바지 요거를 뛰어넘는 친구를 하나 기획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슈즈 같은 경우에는 자, 이소의 제품입니다. 올드골드인가? 뭐 색깔의 이름인데, 솔직히 이걸 신었던 이유는 아주 심플합니다. all black으로 입으면은 하, 너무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뭐 락시크 뭐 이런 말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과, 색감이 너무 없는데 봄이잖아요. 봄이니까 그냥 신발 정도만이라도 조금 더 독특하고 팝한 컬러를 쓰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약간 생 블랙보다는 블랙이랑 화이트가 되어 있는 우디 팬츠랑 조금 질감이 독특한 이너 셔츠를 매치해서 어, 전반적으로 사용한 컬러는 상의에서나 하의에서나 그렇게 많지 않고 신발에서 조금 더 포인트를 줘서 그래도 삼십 대지만 좀 어려 보이게 코디를 했다. 야, 생각해보니까 우리 베지터블에 대한 얘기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베지터블 레더 사람들이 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이게 내가 베지터블이라고만 딱 얘기하고 넘어간 것 같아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너무 재미없어요. 재미.
아, 진짜? 아니 그게 아니 근데 그래도 궁금할 수도 있잖아. 이게 베지터블 자체가 워낙 아 이게 사실 다른 레더랑 조금 다른 방법이긴 하잖아. 근데
근데 진짜 다른 사람이다.
<laughs> 이걸 원했어요.
그래?
예, 저 형이 어떻게 입고 나올지 대충 생각을 다 하고 있었어 갖고, 아, 요렇게 입으면 절대로 안 겹치겠다.
아 근데 그치, 이렇게는 내가 안 입지.
<laughs> 형 이거 엄청 오래 입지 않았어요?
이건 무결이 스타일이고. 좀 됐지. 아무래도 이 년 되지 않나? 근데 생각보다 오래됐어. 확실한 건 작년은 아니야.
이거 첫 발매 때도 반응이 나쁘지 않...
나는 첫 발매 때 바로 샀어.
근데 형 이거는 살 때 왜 사신 거예요?
어, 심플해서. 그러니까 일단 디자인이 심플하고 그 다음에 입었을 때 좀 가벼워. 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경험했던 가죽 자켓들은 다 무거웠어. 그 막 나도 한때 막 뽕에 취해갖고 이제 가죽 자켓 사면은 막 좋은 거 살라고 하잖아. 루이스 레더나 막 쇼트 이런 거. 근데 나는 쇼트를 샀단 말이야.
맞아요.
번호는 기억 안 나. 막 육일팔 뭐 이런 거.
근데 그게 엄청 무거운데 진짜.
그거 진짜 무겁고 내가 플랫폼 플레이스에 딱 하나 남은 무슨 빈티지 버전이 있어.
<laughs> 네. 네.
그거 사러 거기 압구정에 매장까지 가서 겨우 사왔단 말이야. 딱 하나 남은 거.
네.
근데 샀는데 막상 내가 안 입는 거야. 너무 무거워서. 나 밑에 여기 버클 있잖아.
그쵸, 그쵸. 네네.
아, 그러니까 막 어디 다닐 때마다 그것 때문에 내 차 많이 다쳤어.
치고. 네, 맞아요.
하도 얘 차를 막
아, 그리고 그런 버클들도 엄청 날카로워갖고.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저도 제가 갖고 있는 진짜 무거운 가죽 자켓 중에 주머니에 손을 잘 못 넣는 애가 있어요. 일단 넣을 때 너무 빡세고, 여기 그 지퍼 이음새도 넣을 때마다 너무 약간 손에 마찰돼가지고 아프고, 그런 거 보면 딱 이게 진짜 웨어러블하긴 한 것 같아요.
웨어러블하고 그때가 옷을 딱 맞게 입을 때잖아. 왜냐면 그때가 내가 십 년도 더 됐지. 그러니까 옷을 딱 맞게 입을 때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핏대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없는? 근데 요즘엔 어쨌든 간에 좀 활동성을 중요시하는 핏이다 보니까 너무 편해.
아, 네.
가볍고. 난 이런 게 좋던데. 그리고 이거 어쨌든 너는 지금 밑에 보면은 시보리가 있잖아, 립이.
전 시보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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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립이 없잖아. 재원단으로 마감을 했으니까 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깔끔한 느낌?
음, 저희가 이제 에스이더블유 가죽 자켓도 바잉을 하니까 그거 입을까 intheraw 입을까 하다가 저는 이 립 때문에 intheraw 입긴 했거든요. 저는 립이 주는 맛이 좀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확실히 형은 지금 스테디 에브리어 이 가죽 자켓을 제가 옛날부터 엄청 많이 입은 걸 봐가지고 뭐 근데 그런 걸 보면은 형 스타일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냥 블루종 스타일인데 가죽이라는 원단이 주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네.
개인적으로 이게 되게 심플하잖아.
네.
근데 심플해서 더 내가 그냥 원부자재만 집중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디자인이 조금 들어가면 뭐 예를 들어서 앞에 뭐 이런 플라켓이라든가 뭐 이런 깃이라든가 립이라든가 어쨌든 내가 만족하지 못할 부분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그 요소들이.
아, 네. 네. 그쵸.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오히려 심플해서 어 내가 딱 좋아하는 원부자재네?
네.
근데 핏도 좋아. 그러니까 좀 되게 자주 입고 처음 샀을 때부터 한 번도 여태까지 아 이거는 뭐가 불편해, 이거는 뭐가 불만족스러워 라는 게 없었어.
음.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굳이 막 밀리터리 뭐 에이투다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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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각 이런 거에 집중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해요. 그냥 가죽 자켓 자체가 멋있는데.
근데 나는 그게 가죽 자켓에만 허용되는 게 아니야. 모든 옷이라는 카테고리 내에서 막 어떤 건 복각을 했네, 뭐, 뭐 고증을 했네, 막 이런 것들이 좀 불필요한 것 같아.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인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 그냥 약간 그런 거지.
그쵸. 네. 아, 그쵸. 약간 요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원류에 매몰돼서 원래 옷을 입는 본질을 잊어버리지 않나. 그러니까 결국에는 멋있고 싶고 내가 나를 표현하고 싶은 건데.
근데 그게 그, 왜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
<laughs> 네.
아메카지 처음 붐됐을 때 사람들 막 원래 처음 신었을 때 단추 두 개는 안 잠그는 게 그게 맞는 거야.
네. 네. 네.
막 그 다음에 뭐 신발도 원래 늘려 신는 거지.
네.
막 이런 거에 원래 그랬었잖아.
맞아요.
너가 말한 매몰되는 게 약간 그런 것도 좀 그때 시절에 그랬던 적이 있었던 거야.
네.
Give me fuel, give me fire, give me that which I desire. Ooh. Yeah. Turn on, I see red. Adrenaline crash and crack my head. Natural jungle, paint me dead. And I see red.
아 근데 사실 나는 어떻게 보면은 그 가죽 자켓들 중에서 밀리터리 기반의 가죽 자켓은 그렇게 많진 않아. 왜냐면은 솔직히 너무 비싸. 근데 개인적으로 비쓰리나 이제 비식스 같은 애들은 좀 구매하고 싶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거는 내가 어렸을 때는 아예 진짜 넘볼 수도 없는 가격대였단 말이야. 근데 그런 때에도 뭔가 내가 갖고 있는 가죽 자켓 중에 가장 근본 그리고 가장 특별한 piece라고 하면 이 친구가 단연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 같고, 일단은 어딕트 클로즈라는 브랜드에서 나왔던 제품이야. 이제 원래는 영국 브랜드인데 사실 지금은 일본 브랜드라고 봐도 무방하고, 빈티지 루이스 레더를 복각하는 브랜드로 시작된 브랜드인데, 이게 어딕트 클로즈에서 오리지널이 아니라 풀카운트 이십오 주년을 기념해서 한정으로 나왔었던 제품이고, 디자인은 이제 왜 근본이라고 하냐면은 루이스 레더 사이클론 빈티지에서부터 디자인 출발했어. 그래서 완전히 디자인 자체는 full 복각을 하였고, 굉장히 hard한 말가죽에 풀카운트잖아. 그래서 인디고가 다행히 다 돼가지고 요렇게 나왔어. 물론 처음에 구매했을 땐 지금보다 조금 더 파랬거든. 근데 지금 이제 한 육 년 정도가 되다 보니까 조금 색이 바랬고, 그리고 안쪽에는 여기가 샴브레이로 되어 있고, 이제 안쪽 등판에도 풀카운트 딱 이제 그 택이 박혀 있는데, 와, 이것 때문에 나 보자마자 안 살 수가 없었어. 이거 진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옷들 중에서 retail가 기준으로 가장 비싼 애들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거든. 나는 개인적으로 가죽 자켓에 루이스 레더 스타일들 더 좋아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라이트닝이나 사이클론, 커세어 같은 애들을 좀 제일 좋아하고, 거의 리바이스의 오공일 같은 그런 약간 청바지의 오공일 같은 그런 루이스 레더의 가죽 자켓들. 그리고 이게 사실 지금 현재 가죽 자켓 디자인의 거의 원형에 가깝고, 물론 이제 밀리터리 가죽 자켓들도 있으니까 그런 친구들을 제외하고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소위 말해서 라이더라고 하는 대부분의 자켓들은 루이스 레더에서부터. 이거 사실 원래 처음에 샀을 때 이렇게까지 타이트하진 않았거든. 근데 또 그때는 막, 아, 원래 이런 스타일은 좀 딱 맞게 입는 거다 해가지고 그때도 딱 맞게 샀는데, 지금 거의 그때보다 몸무게가 거의 십 킬로그램 정도 불었으니까 좀 느낌이 좀, 아, 씨, 진짜 힘든데. 음. 결국에 우리가 옷을 입을 때 사실 결국 원하는 거는 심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날 멋스럽게 표현하고 싶고, 그리고 좀 나아가서 내가 좋아하는 뭐 스타라던가 내가 영향을 받은 뭐 뮤지션, 앨범, 아니면은 뭐 영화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표현하고 싶은 그런 욕구에서부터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저한테 가죽은 조금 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락스타들이 보통 가죽 자켓을 많이 입어요. 그리고 그들이 입는 뭐 라이더 스타일의 자켓이나 뭐 밀리터리 자켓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오늘 나왔었던 intheraw나 스테디 에브리웨어처럼 조금 더 변형된 조금 더 트렌디한 느낌의 자켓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 가죽 자켓을 우리가 고를 때는 시간이 들어가면서 더 멋있어질 수 있는 좋은 소재로 만들어진 가죽 자켓이기만 하면 그 스타일이 어떻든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저는 지금 입고 있는 어딕트 클로즈의 제품도 너무 마음에 들지만 타쿠 형이 가지고 있는 스테디 에브리웨어의 가죽 자켓과 인더로우에서 만들었던 가죽 자켓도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 물론 저도 버즈릭슨의 비식스나 비쓰리를 갖고 싶긴 합니다. 언젠간 에이투도 갖고 싶은 날이 오겠죠? 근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요즘은 그냥 조금 더 라이더 스타일의 제품들이 더 눈에 들어오고, 이상하게 요즘 정말 가죽 자켓이 많이 사고 싶더라고요. 갑자기 나이 먹고 어려 보이고 싶어가지고 뭔가 아직도 청춘은 청춘이거든요. 근데 묘하게 가죽 자켓을 입으면은 뭔가 더 어, 나이가 어려지는 느낌이 살짝 들어서 그런가? 괜히 더 사고 싶네.